남자 연예인 몸매 근육 복근 이상형 월드컵.
근데 복근 다 똑같지 않나?
그런가?
거기 아닌가? 근데 얼굴이 조합이 되면 또 다른가? 예를 들면 안 되겠지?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박보검 복근 박보검 얼굴에 복근이면 내 진짜 할 수 있는데. 어휴. <laughs>
이거 성희롱이다, 야, 성희롱이요.
박보검 사랑합니다. 박보검 사랑합니다.
김재욱, 정우성,
정우성,
윤박, 김민석, 박지훈, 김무열.
김민석, 김무열, 열무김치, 김무열 무김치. 아, 열무김치 먹고 싶다. 아, 배고프네.
어?
어? 아니. <laughs> 아, 한 2시간 안 자는 것 같은데.
배고프단다. 안효섭, 김현진,
김현진! 어우, 신성록. 신성록.
진구, 이동욱,
이동욱!
<coughs> 박서준, 황정민.
당연히 박서준. <laughs> 아니, 생각해보니까. 이 사진이 솔직히 이거 좀 아니다, 이거. 야, 보이더라. 야, 이거 좀 아니다, 이거. 야, 이게 사진이 문제지. 젊었을 사진을 들고 사진에 이딴 거 쳐들고 와가지고는 장난치나. 좀 잘생긴 사진도 아니고 젊었을 때 사진도 아니고 좀 뭐가 저게. 우도환!
아, 토한다! 닥치고 우도환.
봐라! 야, 이정재는 이렇게 젊었을 때 사진 쳐 붙여놓고서 황정민은 신세계에서 쳐 싸우다 칼빵 만든 사진이나 쳐올리고 계속들. 아이, 이 보여드리라. 야! <laughs> 이정재는 저리 젊었을 때 잘생긴 셀카빵, 심지어 이정재도 신세계 같이 나오면서.
원빈, 이준기.
이준기 좋아해!
미녀는 석류를 좋아해.
아, 둘 다 너무 내 스타일인데? 만약에 내가 남자친구라면 나는 안 보였는데 남편이라면 또 조승우야. 남자친구.
남자친구. 예술의 팟끼리 붙었네? 아니네.
아, 형, 뭐 하는 거야?
누구였지? 누구였지? 예술의
뭐, 나도 몰라. 이름 하동훈인가? <laughs> 하동훈이 왜 나온 거지? 하동훈이 누구야? <laughs> 하동훈이 누구지?
하하!
하하? 뭐? 뭐?
하하, 복려!
안보현, 박성훈. 아, 예솔이 두 번째 아빠 누구였지? 아, 이거 보다 보면 나오겠지. 최현옥, 신성록.
신성록. 왜 뭐하는데 지금? 나는 신성록이다. 신성록.
앵콜.
<laughs> 기다려봐, 잠깐만. 아니 다시 잡아야 된다 이거. 기다려봐. 이다. 이다.
아, 전재준?
이 전재준은 그 드라마 안에서 전재준.
아, 누군데?
모른다고 나도. 씨.
하예솔 말고.
어저께 내가 하동훈이라 했냐고. 모른다니까.
아, 그러니까 봐봐. 예솔이 아빠 그 하예솔이었잖아?
어.
근데 전재준이 와서 전예솔이다 이랬다 이거.
어.
근데 전재준의 본명이 뭐냐고.
모른다고 나도.
오케이. <laughs> 김, 기.
박성훈인가? 박성훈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아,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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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<laughs> 맞지 맞지 맞지.
방금 내가 박성웅이라.
아 근데 나 하도영 아빠는 모르겠어. <laughs>
아, 박성훈.
박성훈 맞네.
얘가 전재준이지.
어.
어! <laughs> 정성일이었다.
정성일?
어.
성일?
성일.
아,
예솔이 아빠. 이정재.
나랑 이름 비슷하네. 어?
니보다 성동일이랑 더 비슷한 것 같은데?
아이 뭔 소리야!
정성일 다하는
KBS 한국방송.
한국방송! 신성록, 임시완. 마지막.
아, 나는 럭! 신설럭!
럭키야 카메라 가린다.
<laughs>
<laughs> 럭키?
이렇게 왜? 어디 가노? KBS 한국방송.